안녕하십니까, 행복창조입니다. 외국인들이 오늘 삼성전자를 300만 주 조금 넘게 팔았는데 59,000원을 지지를 하였고 6만원을 넘지를 못하였습니다. 계속해서 시장이 눌리는 그런 상황인데 이것만 놓고 보면 일단은 여기 보시면 55,700원, 즉 55,000원만 깨지 않으면 이 시장은 되돌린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또한 6만원을 넘어가느냐 못 넘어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터닝포인트 순간인 것 같습니다. 요게 지금 삼성전자의 일봉인데 볼린저 밴드의 이 중심선이 얼마냐면 6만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 6만원을 넘어가느냐 못 넘어가느냐가 앞으로 시장의 방향성을 결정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또 하나 이제 봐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이 누적 옵션만 놓고 보면 이 350은 참 넘어가기 힘든 구조다. 그렇다고 하방도 335 밑으로는 가기 힘든 그런 구조인데, 수량을 놓고 보면 어제 이제 거의 한 15,000 계약에서 지금 다시 6,000 계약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선물을 이렇게 같이 붙여서 보면 대략적으로 357이 최고 고점이고, 지금 선물 345 밑으로 갈수록 손실인 그런 구간에 있다. 그래서 옵션을 이렇게 보면 335까지, 그리고 선물하고 같이 보면 이 자리 선물 345가 일종의 중심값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선물 345의 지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 하면, 옵션 가격을 보면 지금껏 동일가가 대략적으로 선물 342.5와 345 이 사이에 동일가가 나왔고, 가장 최대로 벌어진 것이 콜 355, 335, 그리고 풋 360 요 정도 선에서 움직임이 있었는데 그때 중심값이 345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상황에서 선물 345의 지지와 그래도 밀린다 하더라도 342.5만 지지가 된다면 이 시장은 상방으로 가기 위한 조건이 형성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10.10 기준으로 보면 콜 337 그리고 풋 355입니다. 그래서 중간값이 대략적으로 345와 347.5 이 사이에서 움직인다고 보면 되겠는데, 결국 345 이 기준으로 위로 2.5 아래로 2.5, 즉 342.5와 347.5가 중심축으로 하나의 움직임을 보고 위아래 5포인트를 잡는다면 337.5 그리고 352.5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결국은 오늘 하방으로 밀면서 즉 선물이 오늘 보시면 거의 만계약이 넘어갔었는데 장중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한 4포인트 정도, 즉 349로 놓았을 때 345를 지지하고 346.25 위에서 끝이 났기 때문에 이 선물 345를 지지하면서 외국인들은 포지션, 즉 선물을 청산하면서 방향성을 위로 가든지 아래로 가든지 자유롭게 만들어 놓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일 선물 345를 지지를 하고 위에서 끝이 난다면 이 시장은 옵션이 끝나는, 즉 11월물이 끝나는 11월 둘째 주 목요일까지는 좀 눌릴 수가 있겠지만 결국은 상방으로 가는 하나의 마지막 고비라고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너무 좀 힘들다 이런 생각도 들지만 조금만 참고 상방으로 가기 위한 마지막 고비다라고 보시는 것이 좋겠다. 그리고 주식은 지금은 파는 것이 아니고 연말에 약간의 반등이 나오니까 그때 보시고 주식에 대해서 판단하는 것도 늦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 어떻든 간에 선물 342.5와 그리고 345 요 구간만 지지된다면 최고 355까지, 만일에 342.5를 깨고 340도 깬다면 최고 335까지도 열려 있다는 그러한 사실을 일단은 베이스를 깔고 장중에 장의 움직임에 따라 유연하게 대처하면 되겠다. 예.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내일도 성공 투자를 위해서 편히 쉬시기 바랍니다. 행복창조였습니다.